여러분, 달님다육 황금농장입니다. 어, 손에 올려져 있는 이 아이는 여러분 너무 좋아하죠. 커팅해서 수분이 쪽 빠지고 나니까 이렇게 실눈은 타였어요. 그러면 굉장히 오래전부터 물을 굶긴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예쁘죠. 그러니까 레오파드 실버 실버 하나봐요. 녹이 보이고요. 녹은 실선같이 거미줄같이 아랫잎장까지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속잎장 볼 필요도 없습니다. 뒷잎장 있는 아이들 측면에서 찍었을 때 보여지는 녹과금을 확인해 주세요. 오늘은 여러분 판매 영상이 아니에요. 오전에 판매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제가 오후에는 여러분에게, 왜냐하면 금을 접하면서 달님이 유튜브 보면서 금 공부를 너무 잘 하고 계시다는 분들이 많아서 여러 가지 아이들 이렇게 소개해 드리면서 같이 편안하게 제 영상으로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소통하고자 오늘은 그냥 판매 영상이 아닌 아이들 이렇게 선보려고 저녁 영상을 올립니다. 레오파드 실버인데요. 뭐 두 마리 필요 없습니다. 올리면 뭐 조조 조기에 완판되는 아이 중에 하나죠. 이 빛깔, 이 녹 절대로 다른 아이들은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수분을 굶기면 빨갛게 되죠. 다시 실눈이 트였으니까 이래 심습니다. 이 정도 되면 뭐 심어요. 상토에. 그러면 빠르게 또 활착을 하면 이 붉은 기가 좀 빠져요. 그래도 레오파드 실버 자체가 화려하기 때문에 이 아이 오늘 먼저 보여드립니다. 마음을 빼앗겼어요. 레오파드와 레오파드 실버 뭐 사촌 같은데요. 아이들이 나오는 그 녹과 금은 완전히 틀립니다. 구분이 육안으로도 선명하긴 하죠. 근데 제가 이제 두 아이를 많이 번식해 보니까 후발성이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엄마 입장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음, 어릴 때 가지고는 잘 모르시니까 이리 엄마 여러분 녹과 금 보세요. 정말 좋은 거예요. 이 아이 떠났습니다. 엄마는 떠났어요. 멀리 아이들만 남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영상으로도 약간 어두워서 그런데 녹이 더 짙어요. 엄마 느낌이 아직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적심해서 번식하다 보면 엄마보다 더 화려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은 게 레오파드와 레오파드 실버 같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모습 가지고는 뭐 저희들도 많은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몰라요, 여러분. 그냥 이제 아이들이 변하는 모습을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근데 대체적으로 레오파드는 후발성이 강한 것 같아요. 정말 이쁩니다. 이 아이 자체로도. 몸에는 펄을 잔뜩 안고 있죠. 레오파드입니다. 레오파드 실버만큼이나 저는 예쁜 것 같아요. 두 아이가 좀 더 낫다 아니다는 금은 절대 비교해서는 안 돼요. 미래의 모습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아랫입장 보면 여러분 다 무지로 보이죠? 얘도 무지였고요. 처음에는 얘도 무지였고요. 얘도 무지랍니다. 하지만 금 출신이에요. 금을 금 농장에서는 구입할 때는 백 퍼센트 금을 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농장마다 무지도 많죠. 근데 이렇게 무지로 보이다가 자구들이 점점 점점 속잎장에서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무지로 보이다가 이렇게 나오고요. 무지로 있다가 이렇게 나옵니다. 예쁘죠? 그러하니 이 아이도 커가면서 어떻게 나올지는, 자, 속잎장에서 금 나오죠? 어떻게 클지는 모르겠습니다. 금 나오겠죠, 그죠? 안 나올 수도 있고요. 안 나오면 어떻습니까? 또 적심하면 자구들이 나오면 또 그 세대에서 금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걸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는 그래도 아랫입장에서도 약간 약간 느낌을 보였는데 이렇게 화려하게 나옵니다. 레오파드도 정말 예쁘고요. 레오파드 실버도 예쁘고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주는 아이 중에 한 아이예요. 레오파드도. 제가 달님이가 영상을 올리면 네, 지금은 이렇게 보이지 않지만 이 아이들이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올리면 뭐 추가 주문이 정말 많은 아이 중에 하나가 레오파드입니다. 달님이도 좋아하고요. 여러분도 사랑을 많이 해주는 아이죠.
예뻐요. 화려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뭐 가을에 단풍이 지고 낙엽이 떨어지는 때 울긋불긋 온 들과 산이 무지개 빛깔로 변했을 때 이 아이들도 그 본 모습에서 울긋불긋 변하는데요. 말도 못하게 예쁩니다. 후발성이 강한 레오파드를 사례로 이렇게 여러분에게 영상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오늘 저녁에 이 탄으로 올려드리는 이 아이들은 판매 영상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금의 다양한 또 종자와 또 금을 키우는 데 있어서 그래도 조금 참고사항이 될 만한 그 지식을, 아우, 지식이랄 것도 없는데 그 여러분에게 이렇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었어요. 어제부터 택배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코로나 확진이 걸리면 격리를 하기 때문에 어, 대체적으로 그래도 요즘은 지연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지역에 따라서는 하루 정도 지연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연휴가 있을 때는 제가 뭐 금요일도 안 보낼 때도 있고요. 급하신 분들은 보내달라고 하면 보내는데 되도록이면 연휴 휴일이 이렇게 이어질 때는 택배를 보내지 않습니다. 하루 만에 안 들어가는 경우 여전히 아직은 있더라고요. 순수 마리아입니다. 여러분 설백 느낌도 나고요. 그죠? 복륜입니다. 여러분 한번 금을 조금 어느 정도 지식이 있으신 분은 들어봤을 것 같아요. 순수 마리아. 이 아이를 보면 마음이 순수해질까요? 네, 설백만큼이나 예쁩니다. 그리고 독특한 환엽성을 띠고 있고요. 순수 마리아 가격대가 좀 있는 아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천천히, 아, 저 아이가 순수 마리아네. 그렇다면 기존에 다른 마리아하고는 어떤 점이 다를까 느낌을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봤을 때는 정말 구분하기 힘들어요. 달님이도 마찬가지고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수없이 되풀이하고 반복해서 이렇게 또 감정 감별이 되는데요. 그래도 영상과 사진으로는 여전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순수 마리아 감상을 하고 계시고요. 아이도 순수 마리아예요. 조금 전에 아이는 완전히 활착을 못한 상태고요. 활착을 단단히 한 아이, 반듯한 아이 보시라고, 비교해 보시라고 다른 아이들과요. 그래서 이 아이도 한번 영상에 올려봅니다. 순수 마리아. 정말 이름을 지을 때 그 아이한테서 받는 첫 느낌이 많이 좌우하는 것 같아요. 마음이 깨끗해지는, 순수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순수 마리아라고 이름을 지은 것 같습니다.
이 아이 보시면서 여러분, 내일은 어린이날인데 달님이 집에도 어린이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어린이날이 별 의미 없습니다. 우리 애들도 그렇고요. 저도 그렇고요. 하지만 또 여러분 댁에는 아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뜻깊은 날입니다. 내일도 달님이는 황금농장에 나옵니다. 순수 마리아 감상해 보세요. 는 여러분 이름이 뭘까요? 네, 거의 대부분의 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름을 아실 거예요. 달님이가 정말 많이 소개해드렸던 행복입니다. 제가 행복이를 정말 많은 분들에게 입양을 보냈는데요. 행복이를 올리면 아이가 정말 반듯하고 복륜으로 잘 나왔으면서 또 가격도 저렴하면 뭐 추가 주문이 네, 가장 많은 아이 중에 하나이죠. 복륜으로 잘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색깔이 또 다른 아이들하고는 또 뚜렷하게 구분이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행복이는 뭐 자기 색깔을 뚜렷하게 드러내죠. 행복해질까요? 이 아이가 옆에 있으면 여러분 좋은 일이 일어나더라고요. 저도 달님이도 행복이를 좋아해서 행복이 많이 번식하는데 행복한 일만 생기더라고요. 마음을 그렇게 먹으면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행복 마리아 복륜되겠습니다. 늘 좋아하시는 핑크죠. 핑크는 반드시 펄을 보셔야 돼요. 헷갈리기 쉬운 아이입니다. 조금 더 크고 그 핑크빛이 붉은 빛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많이 본 바에 의하면 그 붉은 빛도 아닌 핑크빛과 붉은 빛이 중간 정도 되는 아이가 살포시 내려앉으면 핑크다 하지만 어렸을 때는 요 펄을 가지고 노개의 금의 형태를 가지고 구분해야 되죠. 핑크 이름 때문에 그런가요? 여러분들이 여전히 사랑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올려봤어요. 편안하게 휴식, 연휴, 달님이 유튜브 보면서 아, 이런 날은 여부, 여러분 어디 나가지 않아도 집에서 시원한 냉커피도 되고요. 또 시원한 냉면을 아주 좋아하는데 냉면 먹고 싶어요. 달님이 하우스에 있다 보면 정말 땀을 비 오듯이 쏟아요. 옆에 열리고 천장에 열어둬도 비닐이 열을 많이 받잖아요. 그죠? 줄줄 뭐 땀이 흘립니다. 그럴 때 간절하죠.
아이스 커피, 그 다음에 냉면, 수박 화채 먹을 것만 <laughs> 생각하는 핑크 마리아 보고 왜 먹는 걸 생각할까? 핑크 마리아 되겠습니다. 편안하게 감상하고 계신가요? 음, 말이 필요 없는 아이죠? 뭘까요? 몰개인입니다. 몰개인 복륜이죠. 가운데 녹이 있고요. 하얀색 금이 그 녹을 살포시 안고 있어요. 사랑스러운 몰개인. 몰개인이 왜 그래 비싸요, 달님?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이쁜 아이 누구나 가질 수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 그죠? 그런데 누가 봐도 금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 봐도 예쁘다 해요. 한엽성 찢죠? 입장 반듯하게 나오는 편입니다. 입장 돌아가는 거 한 번도 못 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한엽성 정말 강한 아이입니다. 삐죽삐죽 나온 애 못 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 조화가 참 예쁘잖아요. 어떤 것보다 녹과 금과 또 이 붉은 빛의 가시의 성격. 여러분, 그렇다 보니까 뭐 이 아이 적심한다고 막 이렇게 번식이 안 되잖아요. 안 되더라고요. 녹 많이 나옵니다. 무지도 많이 나오고요. 올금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예쁜 아이는 네, 찾는 분이 더 많으면 가격이 올라가죠. 농장에서 임의대로 가격을 높이고 낮추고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예쁜 아이, 비싼 아이로 얘기를 해도 찾는 사람이 없으면 그 가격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찾는 사람이 여전히 많고 또 어, 무지도 너무나 예뻐서 몰개는 여전히 강세입니다. 많이 많이 찾으세요. 전화해서 달님이한테. 수요를 감당이 어려울 정도로 많은 분이 여전히 찾는 몰개인 복륜금입니다. 달님이 정말 무지 많이 판매했었는데 여러분, 그죠? 무지도 꼭 금이 나오기를 기대해서 구매하는 게 아니라, 아우, 금은 너무 비싸잖아요. 몰개인 금은. 달님이 너무나 안타까워하는 부분이에요. 갖고는 싶은데 가질 수 없으니까 그 마음이 고스란히 제 마음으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몰개인을 여러분들 많이 구매를 하세요. 여전히 몰개인 되겠습니다.
종자가 있다는 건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실 거고요. 그렇다면 그 아이들은 어떻게 생겼을까? 이름만 살짝 들어봤을 경우도 있고요. 또 다른 유튜브나 아니면 뭐 사이트에서 사진으로 봤을 수도 있고요. 수백 번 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 아이가 그 아이 같잖아요. 어릴 때는 더더욱 저희들도 구분하기가 어려운데 여러분들은 어떻겠어요? 같은 엄마인데도 같은 아이가 없는데 참. 그래서 금다육은 여러분 달님이가 아마 오늘 하면 삼천 번째 얘기할 거예요. 종자의 정확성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돼요. 특히 고가는 너무 고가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그 아이가 맞는지, 이 가격에 저 아이를 사는 게 현명한 판단인지 먼저 고심을 하고 구입하세요. 아그네스입니다. 아그네스. 말이 참 예쁜데 이름만큼이나 아이도 예쁜 아그네스 금을 보고 계세요. 달님이는 이렇게 반듯한 항공사진보다 여러분 이렇게 측면에서 보여지는 아이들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좀 더 아이의 입성 또 금, 개성이 뚜렷함까지 한눈에 볼 수 있잖아요. 아그네스 금. 네, 참 많이 봤는데 그죠? 다양하게 나오죠. 얼굴 다르죠, 여러분? 다른 곳에서 받는 아그네스와 또 다를 겁니다. 그래서 힘든 거예요, 금다육은. 그런데 보고 또 보고 봤던 님을 또 보면 구분이 되더라고요. 시간이 걸립니다, 다소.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금 할게요. 이름이 마리아 앞에 이름이 특징적으로 있는 아이도 있고요. 그냥 마리아라고 하는 아이도 있고요. 그냥 마리아라고 하면 어, 이 마리아가 저 마리아하고 비슷한데 하는데요. 수없이 보면 차이가 나지만 처음에는 저 아이와 저 아이가 가격이 수백 배 차이 나는데 이름은 같은 마리아인데 왜 저렇게 차이가 나지? 보시면 또 느낌이 다르죠. 아이를 끊임없이 보는 그 과정을 거쳐야지만이 금다육에서는 또 정확한 종자를 구분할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달님이 처음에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마리아 복륜 여러분들은 보고 계세요. 이렇게 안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이렇게 완벽한 복륜 안 나와요. 엄마가 이렇게 나와도 아이는 다르게 나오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마리아를 보면 누구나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는 굉장히 고가입니다, 사실은.
마리아 복륜 보고 계세요. 몰개인을 봤다면 원종 몰개인도 봐야 되죠. 원종 몰개인 큰아이도 제 영상을 통해서 접하셨고요. 작은 자구도 접하셨습니다. 같은 몰개인 이름 쓰는데 태송과 원종은 완전히 틀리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금다육은 만약에 이 원종한테서 번식하다 보면 전혀 다른 아이가 나오면 몰개인은 맞는데 또 다른 몰개인이 또 탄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원종 몰개인 지금은 커팅해서 실뿌리 단계라서 좀 붉은 빛이 나는데 복륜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태성하고 원종하고 어떤 게 더 나아요? 아이는 어떤 게 더 낫고 또 조금 떨어지는 기준은 없어요. 좀 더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면 가격은 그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날 수 있지만 이 아이가 더 뭐 고급이다, 이 아이가 더 명품이다, 이 아이가 더 좋다라는 기준은 금다육에서는 없습니다. 이 이름 그냥 얼핏 봐서는 달님이가 이름을 말하기 전에는 그냥 일반 마리아 같기도 하죠, 여러분. 왜냐하면 가운데 녹이 있고 또 금이 그 아이를 감싸고 있는 거는 그냥 금이 좋은 마리아 같은데 아닙니다. 가격이 아유 심장 떨려요, 여러분. 에마라고 하는 여러분 좀 접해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죠? 아니 뭐가 다른데요, 달님? 다릅니다. 그래서 가격이 다르겠죠. 여러분은 이 아이로 또 하나의 또 공부를 할 과제가 생겼습니다. 달님이 처음에 그 아이가 그 아이고 이 아이가 이 아이인데 왜 가격이 이렇게 차이 나지? 이제는 뭐 도사가 됐지만 그때는 여러분과 똑같은 생각을 했었어요. 에마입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그 차이, 미묘한 차이를 알아내기가 어렵죠. 아기 때는 더욱더 그렇고요. 이 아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 붉은 빛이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붉은 빛이 아니고 핑크빛 같죠? 자, 이름에도 그 붉은 빛 이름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킹 레드 마리아예요. 어, 붉은 빛이 있다고 레드를 붙였을 건데 킹까지 붙였습니다. 왕이라는 뜻인데 마리아의 왕인가요? 가격 굉장히 고가죠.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킹 레드 마리아. 여러분은 도저히 차이점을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은 뭐 수백 번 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근데 아, 저 아이가 제가 이름을 말하기 전에 저 아이 이름을 분명하게 아셨다면 달님이보다 더 고수입니다. 킹레드 마리아. 여러분들은 영상으로 간첩이지만 좀 더 가까이 자세하게 보고 계세요. 달님이도 영상이나 사진으로는 백 퍼센트 정확하게 감별이 어렵습니다, 여러분. 왜냐고요? 이 아이가 크면서 또 다른 얼굴을 드러내고요. 이 아이가 다른 곳에 이사를 가면, 입양을 보내면 그 토질에 따라서, 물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얼굴이 바뀝니다. 사람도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식물은 더더욱 그렇죠. 킹레드 마리아를 여러분들은 보고 계세요. 그래서 어, 내가 아는 킹레드는 또 다르던데, 그 말이 맞습니다. 한 부모한테서 태어나도 다른 곳에서 길러지면 전혀 다른 얼굴이 되는 게 다육이에요. 드, 자, 골드입니다. 색깔, 금의 색깔이 골드빛을 띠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세상 좋은 이름은 다 갖다 붙였어요. 골드 다이아몬드입니다. 골드도 대단한데 다이아몬드까지 뭐가 그렇게 대단한지 천천히 감상해 보세요. 좀 특이해요, 여러분. 특이한 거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찾는다는 뜻이고, 그러면 또 아예 값어치는 가격은 올라가죠. 그래서 금다육은 정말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저 정도 가격을 과연 깜짝깜짝 놀랍니다. 오늘은 달님이가 가격을 전혀 공개 안 해요. 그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지만 여러분 보시다가 기절할까봐 가격을 공개 안 하고 이런 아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면서 아이들, 다양한 아이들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그냥 특별편 촬영했습니다. 골드 다이아몬드죠. 다이아몬드. 네, 이 아이 눈여겨봐주세요. 이 아이는 로제입니다. 로제금 들어보셨나요? 금에 대해서 어느 정도 경험이 많으신 분은 많이 접했을 아이입니다. 로제금 잘 모르겠죠. 처음 보시는 분들은 다른 아이와 원래 금이 그래요.
로제금 오늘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판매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어, 내가 저 아이가 마음에 드는데 저 아이는 얼마 할까 물어보면 달님이가 이렇게 문자를 보낼 거예요. 죄송합니다. 번식해야 돼요. 그럴걸요. 그래서 오늘은 같이 저랑 금이 어떤지, 금이 어떤 아이가 있는지 도란도란 여러분과 제가 얘기하는 시간입니다. 다른 유튜브나 또 사진으로 많이 접했던 아이입니다. 달님이도 정말 많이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고요. 원종 마리아입니다. 뭐 보석 마리아라고도 하죠. 마리아의 원종. 네, 생얼을 보면 그냥 잠을 못 자요. 달님이는 처음에 금다육을 접했을 때는 아니 다육이 보면 예쁘기는 예쁜데 그거는 또 인정하겠는데 잠을 못 잔다니. 네, 이제는 어느덧 이해는 됩니다. 근데 아직 달님이는 잠을 못 잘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잠은 오더라고요. 하지만 예쁜 거는 예뻐요. 그래서 사람마다 조금씩은 다르게 평가는 해요. 나는 저 아이보다는 저 아이가 더 예쁘고 나는 저 아이가 유독 예쁜 것 같아는 조금씩 차이 나지만 공통적으로 좋아하고 예뻐하는 아이들은 네, 다 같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이 아이 원종 마리아 많은 사랑을 받는 아이죠. 은은해요. 그죠? 여러분 많은 제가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녹도 그렇고요. 금도 그렇고요. 은은합니다. 원종 마리아입니다. 이 마리아고요. 이 아이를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건강이 제일인 것 같아요. 옛날 젊었을 때는 몰랐는데 왜 어른들이 건강하면 된다, 건강하면 된다 그러셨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좋은 일이 좋은 일만 생길 수는 없는데 마음을 긍정적으로 내려놓으면 좋은 일만 생기더라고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